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루 종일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한 주간 내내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설교 시간에 말씀을 좀 나누었던 것처럼 습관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말씀했는데, 눈을 뜨면 <laughs> 제일 먼저 뭐라고 고백하자고 했죠?
하나님 기쁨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했으면 참 좋겠다. 그렇게 고백할 때마다 드는 생각은 뭐냐고 하면, 정말 하나님의 기쁨처럼 살아가고 있나, 참 뻔뻔하다 하는 생각을 <laughs> 참 해도 해도 참 이렇게 뻔뻔할 수 있겠나 했다. 뭐 그래도 사랑하신다고 하니까 뭐 무슨 그걸 뭐라고 하겠어, 그렇죠? 자식이 부모의 사랑을 느끼나 안 느끼나 부모님은 자식을 사랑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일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출애굽기 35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7월하고도 벌써 6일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으로 드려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찬양합니다. 축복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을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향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붙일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다 같이 봅니다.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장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우리가 출애굽기를 묵상할 때 제일 먼저 여러분 끊임없이 묵상하고 반복해야 될 것은 우리 목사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온전한 예배자의 삶은 어떤 삶인가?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어떻게 온전한 예배자로 살기를 원하시는가? 나는 어떻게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야 되는가? 여러분 그것들을 끊임없이 한번 여쭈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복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출애굽기를 마칠 때에 정말 내가 온전한 예배자가 어떤 예배자인가 한번 쭉 정리를 해보고, 저도 이 출애굽기를 마칠 때쯤 되면 내가 온전한 예배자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묵상할 때 어떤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정리를 해서 한번 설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까지도 해봅니다. 여러분 그냥 큐티처럼 펼치지 마시고 또 출애굽기를 펼쳤다고 한다고 하면 내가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뭘 원하고 계시는지 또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런 시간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때는 온전한 예배자는 회개를 통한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붙잡을 줄 아는 자라고 하는 거죠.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완벽할 수 없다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이 2차, 3차로 주시는 그 약속의 은혜, 그것을 다시 철면피라도 다시 붙잡을 줄 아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온전할 수 없다고 하면 100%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는 일이죠. 우리가 완벽할 수 없고 온전할 수 없다고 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죠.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100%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것밖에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완벽하시기 때문에 회개를 통해서 언약을 다시 붙잡는 그 일을 반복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일을 잘 감당하는 그런 자가 되어질 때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잘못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100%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는 일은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일은 할 수 있잖아요. 찬양하는 일은 할 수 있잖아요. 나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일을 잘 감당하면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 가지고요, 언약을 깨뜨렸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언약을 갱신합니다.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내용 가운데 서지 시작되어지는 게 뭐냐고 하면, 시내산에서 새로운 두 돌판을 들고 내려온 모세는 백성을 한 곳에 모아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지 않습니까? 제일 먼저 백성에게 하는 이야기가 뭐냐고 하면 안식일 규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 제일 먼저 여기서 중요한 게 제일 먼저겠죠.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한 게 뭐죠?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안식일. 제일 먼저 선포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묵상해야 될 게 뭐냐고 하면, 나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삶의 행동은 무엇인가? 또 무엇이어야 하는가? 라고 했을 때 대답은 뭘겠습니까? 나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삶의 행동은 무엇인가? 혹은 무엇이 되어야 되는가? 라고 하는 데 있어서 오늘 본문을 비춘다고 하면 무엇이어야 합니까?
큐티.
네, 예배죠. 오늘 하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다시 갱신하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제일 먼저 주시는 말씀이 뭐냐고 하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삶의 행동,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가치 있는 일, 그것은 바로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라고 하는 말의 뜻 자체가 그겁니다. 예배라고 하는 뜻 자체가 배 밑에서 노를 젓는 사람, 그것을 예배라고 그럽니다. 배 밑에서 옛날에는 노를 젓지 않으면 앞으로 가지를 않았잖아요. 그래서 배 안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하면 노예들이 노 젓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게, 너희가 나와 다시 언약 관계를 회복하면서 너희들이 회복되어져야 되는 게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 면에서 나는 나의 큐티의 삶을 어떻게 보내고 있고 주일 예배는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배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면 그 예배의 핵심은 뭘까요?
여러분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예배의 핵심이 뭘까?
하나님.
권사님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배의 핵심이 뭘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거룩. 예. 우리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를 주님께 드리는 거.
예?
나를 주님께 드리는 거.
예. 나를 주님께 드리는 헌신. 사모님.
만남, 얼굴을 뵙는 거.
만남, 얼굴을 뵙는 거. 예. 신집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섬김. 섬김. 예. 전도사님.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다 맞죠. 예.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관계 확인. 관계 확인. 예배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내 아버지다라고 하는 거. 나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는 관계의 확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관계가 확인되어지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감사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찬양이죠. 그래서 예배는요, 오늘 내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오늘 너는 내 백성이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관계가 딱 확인되어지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찬양과 감사밖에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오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확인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되어지고 감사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예배를 마치고 나면 설교가 이랬니 저랬니 반주가 이랬니 저랬니 찬양이 이랬니 저랬니 그게 아니라 감사와 찬양밖에 없어야 하는 것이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큐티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어렵니 말았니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내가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 나를 자녀로 삼으셨구나. 그렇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그래 맞아. 그럼 내가 할 일은 찬양밖에 없어. 오늘 내가 하루 종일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까? 오늘 나는 하루 종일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까? 우리가 그런 것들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어지는 그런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요구하신 게 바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고 하면 안식일에 뭐도 피우지 말라고 그랬어요. 불도 피우지 말라 그렇게 말했어요. 왜 불도 피우지 말라고 했을까요? 왜 불도 피우지 말라고 했을까? 아니, 불이 있어야 예배를 드릴 거 아니에요. 불이 있어야 뭘 먹을 거 아니에요. 불이 있어야 뭘 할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불을 피워야 뭐 밝게 만들어서 뭘 할 거고, 불을 피워야 뭐 쿡 음식을 할 거고 뭘 할 거라. 그러니까 가장 안식일에 범하기 쉬운 일이 불 피우는 일이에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뭘 해야 돼요? 그런 거 하지 말고 하나님만 집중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만 집중적으로 바라보면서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는 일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세 번째 한번 묵상할 것은, 나는 주일 예배를 어떻게 보내는가? 주일을 어떻게 보내는가? 여러분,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일을 어떻게 보내십니까? 어떻게 주일을 맞이하시고 어떻게 주일을 보내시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저는 모세는 4절 9절에서 보니까 마음에 원하는 대로 바치라. 성막과 각종 기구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요청하고 있고, 또 그것을 마음에 원하는 대로 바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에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헌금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잖아요. 주일을 어떻게 보내는가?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면 주일날 나는 헌금 생활을 어떻게 하는가? 어찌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거죠. 저는 큐티가 참 좋은 게 옛날에 그렇게 적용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를 또 콰이어트 타임 하면서 다시 한번 적용하게 되어지는 거 있잖아요. 다시 리바이벌 하게 되어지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쌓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우쳐 주어서 너무너무 많이 감사하고요. 또 아, 맞아. 내가 이 본문 가지고 이 헌금에 대한 묵상 가지고 내가 이걸 이렇게 하기로 했지. 그러면 다시 깨달아진 거 감사하고 또 다시 그것을 하게 되어지니까 습관이 되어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그러면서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 목회자를 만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할 말이 참 많아요. 왜냐하면 구체적으로 적용했던 것들이 자꾸 반복되어지니까 내 안에 습관이 되어진 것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큐티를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습관이 들었고 이것 때문에 참 기뻐했다라고 하는 그 중에 하나가 뭐냐고 하면 헌금생활이에요. 여러분, 헌금생활을 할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정성과 또 예물과 같이 드릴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거 할 때마다 좀 다시 제 헌금생활을 다시 정리를 좀 하거든요. 옛날에는 다리미 가지고 돈 꽉 다려갖고 그렇게 드렸잖아요. 정성을 다한다고. 그죠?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이 헌금생활, 그 헌금생활을 좀 더 거룩하게, 좀 더 기쁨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저는 이 헌금생활에 대한 묵상을 할 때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헌금 봉투에 무슨 날, 무슨 날, 무슨 날, 무슨 날, 무슨 이렇게 제목 막 세워놓는 게 아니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렇게 해서 오늘 월요일 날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거, 화요일 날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거, 수요일 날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거, 목요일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거, 7일 동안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했던 거 있잖아요. 그걸 딱 기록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안에 1불이든 10불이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딱 집어넣고 봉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걸 적용하면서 일주일에 감사를 다 적고, 그리고 그걸 컴퓨터에 다 적고 난 다음에 헌금을 안에 다 프린트해서 헌금 안에 딱 넣고, 누가 보든지 말든지 그렇게 해서 다 헌금 봉투에 넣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는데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게 안 쉬워요. 쉽지가 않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최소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그거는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하면 뭐가 좀 사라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성도들이, 목사님 교회 가면 무슨 헌금 제목이 그렇게 많습니까? 무슨 헌금, 무슨 헌금, 무슨 헌금. 근데 그거 다 해야 됩니까? 그 우리 큰 누나가 하는 이야기예요. 제자반 하면서 헌금 종류가 많이 있는 거에 대해서 서로 디베이트, 의논이 돼요. 아, 무슨 교회가 이렇게 헌금 종류가 많아요. 그리고 11조 드리면 됐지. 11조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됐지. 오케이. 11조는 성경에서 명령한다고 해서 드리면 돼. 다른 거는 뭐냐고. 성경에서 다 명령하고 있냐고. 제가 뭘 하겠습니까? 아이고 누나야, 11조만 해도 할렐루야다. 그 마음만 있어도 할렐루야다. 그리고 드리고 나머지는 누나 마음대로 해라. 마음대로. 근데 또 한마디 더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11조에서 좀 떼가지고 니한테 보내면 안 되나? <laughs> 그래서 그 11조에서 좀 떼가지고 니한테 보내면 안 되냐? 이게 한쪽에 11조를 다 드리고 나니까 니한테 보낼 게 없다는 거야. 누나야, 헌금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누나 교회에 드리고, 또 나는 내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보내줘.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누나 네 돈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돌려드린다 생각하고 전혀 부담 갖지 마라. 만약에 동생이 생각나거들라 생각날 때마다 돈을 조금씩 모아서 선교 예물로 그렇게 보내면 참 좋겠다. 타 지역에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이 모르겠다. 되면 형편되면 보낼게. 얼마나 올지 모르겠는데요. 잘 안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족은 기대지 마라 하는 것 같아요.
자, 어디까지 왔습니까? 나의 주일 생활은 어떻는가? 주일 예배를 나는 어떻게 하는가? 그 다음에 나는 헌금 생활을 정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가? 기쁨으로 하는가? 여러분, 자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일은 꼭 들어가야 되고, 여러분도 도전이 된다고 하면 이제부터 오늘부터라도 월요일, 화, 수, 목, 금, 토 그 매일의 감사의 제목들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예물을 같이 드리면 오늘 성도님들이 만약에 우리 교회가 그게 습관화되어지고 그게 되어진다고 하면 최소한 우리 교회인들만큼은 아마 무슨 교회가 헌금 이렇게 제목이 이렇게 많으냐 그런 말은 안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야, 정말 하나님 앞에 예물은 이렇게 드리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좋은 모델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모세는 성막과 기구들을 제작할 기술자들도 구하게 되어지죠. 성막과 기구들은 정말 아름답고 정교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각 분야의 최고의 기술자들이 참여할 것을 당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음이 지혜로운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기술을 능숙하게 사용한다라고 하는 뜻에서 마음이 지혜로운 자라고 오늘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막 안에 있어야 될 것들 여러 가지를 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다섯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게 뭐냐고 하면 마음이 지혜로운 자, 즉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나는 어떻게 사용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은 우리 전 목사님께서 토요일마다 내가 참 찬양을 하고 싶다 하고 피아노 치고 찬양하고 싶다. 그리고 토요일 날은 찬양을 좀 많이 하고 그렇게 하고 싶다 그랬더니, 그래서 부탁을 했더니 찬양을 하게 됐어요. 그 토요일 날 그저께 찬양을 많이 하고 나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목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달란트를 가지고 마음껏 찬양하고 싶고 피아노 치고 싶은데 칠 데가 없다는 거예요. 시간도 없는 거예요. 근데 토요일 날 그렇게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뭐 숨기는 게 겸손이 아니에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사용하는 거예요. 지혜롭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사용하는 거죠. 우리 전도사님이나 우리 산사모님이나 우리 전도사님, 집사님을 보면 여러분들은 마음의 기쁨으로 하는 것이 눈에 보여요. 억지로 하는 것들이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야, 저 음식하고 저런 거 챙기고 하는 그거를 어떻게 매번 저렇게 하지? 억지로 한다고 하면 정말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정말 자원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볼 때 참 도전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주신 달란트를요, 반드시 주를 위해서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이삭 줍기가 있는 것처럼 반드시 이웃을 위해서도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바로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어린 아이가 바로 천국의 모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반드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많은 사람들 이웃을 위해서 여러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사용되어져서 그것 또한 모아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주면 참 좋겠습니다. 어제도 우리 사랑하는 신집사님 다 사모님들 전부 다 안마하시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참 귀하다, 참 지겨울 텐데 아니면 가서 모든 것이든 섬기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귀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예배자가 어떤 예배자입니까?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붙잡는 자입니다. 온전할 수 없다고 하면 100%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에게 있어 제일 중요한 삶의 행동은 무엇이며 무엇이 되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성경은 안식일 예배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큐티의 삶과 주일 예배는 어떤가 돌이켜보시고, 나는 주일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가, 나는 헌금 생활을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나에게 주어진 이 달란트를 나는 어떻게 사용되어져야 되는가, 여러분 마음껏 드릴 수 있는 일에 마음껏 드리고 또 찾아보시고 섬길 수 있는 것을 찾아보시면 정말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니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많은 말씀을 하시고 또 내 삶에 돌아보아야 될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해주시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정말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온전한 예배자로 새롭게 세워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특별히 안식일을 제일 먼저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의 예배 생활을 오늘 철저하게 한번 돌이켜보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바로 설 수 있는 방법들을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하루도 빠짐없이 이 땅에 주님의 신이 성장시켜주는 교회가 정말 곳곳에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모든 사람이 온전한 예배자로 큐티의 삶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시고 그리고 나의 오늘의 말과 행동이 영혼을 살리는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힘 달라고 기도하고 하루 종일 영혼을 살리는 이 일에 여러분 매진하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